안녕하세요. 자, 오늘 율곡 이이 선생님의 낙지가라는 작품을 배워보려고 합니다. 낙지가라는 작품은 여기 정서 나와 있잖아요. 그죠? 즐거움. 바로 이 즐거움, 어디에서의 즐거움? 자연에 은거하는 즐거움에 대해서 노래한 가사예요. 그래서 가사 작품 치고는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그렇게까지 부담스러운 작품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요 정도 길이거든요. 선생님이랑 여기 박스글 잠깐 좀 배경 지식으로 읽어보자면요. 자, 이 작품은요, 은일가사예요. 은일가사. 바로 자연에 묻혀 사는 즐거움에 대해서 노래한 은일가사인데요. 작가가 1523년 중종 때네요. 42세 무렵 귀양살이를 14년간이나 <laughs> 14년, 그죠? 서울로 돌아오고 싶겠어요? 전남 담양에 은거하면서 지은 노래입니다. 자, 그래서 화자가 이런 세속적인 욕망은 초탈한 그런 모습을 그리고 있고요. 이 속세를 버리고 자연에 은거하면서 신선과 같은 정신적 자유를 누리고 싶은 소망, 이런 것들을 노래했다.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안빈낙도, 편안하고 한가롭게 지내고자 하는 삶의 자세를 노래하고 있다라는 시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을 먼저 읽어봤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선생의 대표작 중에 하나가 이 고산구곡가라는 연시조가 있습니다. 이 작품도 이제 정계를 은퇴하고 은거하면서 이게 서원을 짓고 거기에서 후학을 양성하면서 지었던 노래예요. 그래서 고산구곡가라는 연시조 작년 수능 완성에 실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요 고산구곡가도 영상을 업로드 해놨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연계해서 같은 작가의 작품을 공부하고 싶으면은 한번 같이 봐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참고로 그 TMI로 이야기하자면 이 율곡 이이 선생님은 그 여러분들 지폐 5,000원짜리에 계시잖아요. 그죠? 5,000원짜리에 계시는 분이고 아마 조선시대 총 통틀어서 장원급제를 가장 많이 한 천재가 아닌가. 9번이나 했대요. 무려. 무려 9번이나 장원급제를 하신 분이다. 우리가 그래서 아주 대학자로 알고 있는 분이죠. 이황 선생, 이이 선생 이렇게 두, 그지? 대학자가 있잖아요. 아무튼 그 정말 총명했던 그 분이 은거했을 때 어떤 즐거움을 누리고 사셨는지 우리 같이 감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파의 정을 품고 그 근원을 생각해 보니, 자, 여파라는 거는, 자, 밑에 현대어 풀이가 되어 있죠? 이 현대어 풀이 그 PDF 파일은 선생님 블로그에 항상 업로드를 해 놓고 있습니다. 블로그에 가서 뭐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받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여파라는 거는 뭐 우리가 사건의 여파, 뭐 이런 말 쓰잖아요. 잔 물결이에요. 잔잔한, 잔잔한 물결을 의미하는데, 거기에 이제 마음이 가는 거죠. 그 근원을 생각해 보니 연못의 잔 물결은 여파죠, 여파. 맑고 깨끗이 흘러가요. 자, 맑고 깨끗하다라는. 자, 이거 긍정이야, 부정이야? 연못의 잔 물결? 화자가 긍정적으로 보고 있구나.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연못의 잔 물결, 맑고 깨끗한. 자, 오래된 우물도 나오는데요. 오래된 우물에 그친 물이 있는데, 이건 긍정일까 부정일까? 그 다음 부사어를 보세요. 다면히 고여있다라고 해요. 다면히라는 게 밑에 각주가 달려있거든요. 맑고 깨끗하다라는 뜻이에요. 뭐 똑같네, 속성이. 자, 그래서 요 두 개 요렇게 묶어서 긍정적인 대상이구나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오래된 우물, 그쳐있는 맑고 깨끗한 연못의 잔 물결, 맑고 깨끗한. 자, 요 세 줄 묶어서 요렇게 볼게요. 자, 바로 이런 잔잔한 물의 속성을 통해서 드러내는 무엇을 이야기하고자 하느냐? 평안한 마음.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자연 속에서의 삶은 이렇게 잔잔한 물결과도 같은 삶이에요. 고여있는 맑은 우물과도 같은 삶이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up and down이 심한 사람이 있고 up and down 없이 이렇게 뭔가 쭉 그 마음이 평온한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의 마음을 요 잔 물결, 오래된 우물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자연 속에서의 삶의 모습은 선생님이 이렇게 하늘색으로 파란색으로 체크를 해 놓은 거예요. 맑고 깨끗한 마음, 평정심, 평온한 마음 요렇게 해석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거랑 대비되는 거 찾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나와 있죠. 별표, 그지? 자, 바로 짧은 담에 의지하여 고해를 바라보니, 고해. 자, 바로 고통의 바다입니다. 이 고통, 아프다, 쓰다, 뭐 이런 뜻이잖아요. 고통의 바다를 바라보니 바로 속세를 의미하는 거예요. 이 속세는요, 욕심의 거센 물결이 하늘에 차서 넘치고, 대비되는 거 보이죠? 잔잔한 것과 막 물결이 차서 넘치고, 탐욕의 샘물이 세차게 솟아 일어나는 욕심의 바다예요. 그죠? 우리 사람이 욕심이 생기는 순간 마음이 막 요동치죠. 자, 그래서 이 부분 보시면은 이런 물의 속성을 통해서 마음의 상태를 표현한 겁니다. 바로 자연에서 살아갈 때의 마음과 속세에서 살아갈 때의 마음 대비되죠. 대비됩니다. 자, 물의 속성을 통해서 자연에서의 삶과 속세에서의 삶을 대비해 놓고 있다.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하네요. 그죠? 자, 이거 별표에서 잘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막 넘치고 세차게 흐르는 이 물, 흐르는 모양이요. 막힘이 없고 기운이 차요. 막 세차게 흐른다라는 거죠. 나를 알리가 누구인가? 그 막 막힘이 없이 막 흐르는 그 세찬 물결 속에서 나를 알아주는 이가 누구인가? 알아주는 사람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없다. 왜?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있어요? 잔잔하게 살아가고 있잖아요. 잔잔한 물결과 같이 아주 평온하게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를 알아줄 사람이 이렇게 세속의 사람들은, 세속에 있는 사람들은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서 화자가 은거하는 삶을 선택하게 된 이유가 나와 있어요. 평생을 다 살아도요, 100년을 못 살아요. 사람은. 인간의 유한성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공명이 무엇이라고? 공명, 세속적 가치입니다. 이름을 널리 알리는 것이죠. 공을 세워서 이름을 알리는 것. 무엇이라고 일생에 골몰할까? 더는 골몰할 필요가 없다란 얘기입니다. 덧없는 것, 무상한 것, 마이너스 요렇게 봐주실 수 있겠죠. 자, 지금 선생님이 이 속세, 세속적 가치와 관련된 거는 요렇게 또 보라색으로 체크를 해보았습니다. 보라색으로. 자, 그래서 인간의 유한성과 이런 덧없음, 세속적 가치의 덧없음, 무상함 이런 것을 깨달으니 속세에 나아갈 이유가 없는 거죠. 아까 밑에서 박스글에서 읽었죠. 그죠? 14년간의 유배 생활을 마치고 은거할 때 지은 시입니다. 자, 낮은 벼슬을 두루 거치고, 벼슬 이런 것도 다 세속적 가치, 그지? 부귀에 늙어서도, 이 부귀가 많아도 이 늙으면은 다 뭐예요? 남가의 한 꿈이라.
덧없는 꿈이다 라는 얘기죠. 이거 고사가 인용된 부분이에요. 남가일몽이라고 들어보셨나요? 하룻밤 꿈에 불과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황량이 덜 익었네. 이 황량도 꿈이랑 관련된 고사예요. 황량몽이라는 밑에 각주가 간단하게 달려있기 때문에 선생님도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헛된, 덧없는 그런 벼슬북이구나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세속적 가치는 한낱 꿈에 불과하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 세속의 삶은 꿈과 같다. 탐욕과 고통으로 가득 차 있다. 세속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세속의 삶, 부정적인. 자, 그러면서 나는 내 뜻대로 평생을 다 즐기고 있대요. 자, 화자 지금 등장하죠? 자, 내 뜻대로 즐기고 있다. 이게 바로 이 시의 제목인 낙지입니다. 낙지. 이 지가 뜻지자예요. 내 뜻을 가지고 그 속에서 낙, 즐거움을 느낀다. 이런 얘기겠죠. 자, 그래서 나는 나의 뜻이 있어. 그래서 이 뜻을 가지고 평생을 즐기면서 살아가는데요. 어디서 살아가느냐? 천지에 넉넉하게 노닐고요. 넉넉하게 노닌다라는 건 여유 있는, 유유자적한 강산에 누워 있어요. 강산 자연이죠. 자연에 은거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연에 은거하는 삶을 살아가니 사시의 내 즐김이, 이 사계절에 내 즐거워하는 것이, 내 즐기는 것이 어느 때 없을런가? 사계절이 모두 즐겁다라는 얘기입니다. 사계절 모두 자연을 즐기는 것이 너무너무 즐겁다라는 얘기예요. 자, 누항에 안거하여 단표에 시름 없고. 자, 이거 고전시가에 자주 나오는 시어, 자주 나오는 관습적인 표현입니다. 요 정도는 여러분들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단표 누항이라고도 하잖아요. 누항이라는 거는 누추한, 소박한 집. 단표는 소박한 음식. 이거 단사 표음의 준말이에요. 단사라는 거는 도시락. 아주 간단한, 간단한 도시락. 표음은 표주박 물이에요. 물. 도시락과 물. 소박한 음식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화자 어떤 삶을 지향하고 있다? 자연 속에서 소박한 삶. 바로 안분지족, 안빈낙도의 삶을 지향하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죠. 체크해야 됩니다. 자, 이게 바로 화자의 뜻과 다 연결되는 부분이죠. 내 뜻은 단표누항의 삶이에요. 세상길에 발을 끊고 속세와 인연을 끊었다란 얘기죠. 명성이 감추어져 내 이름이 점점 점점 속세에 잊혀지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은거행의를 자허하고 요순지도를 즐기니라고 했어요. 자, 자연에 은거하면서도요, 그냥 망나니처럼 살면 안 돼요. 자, 이분은 성리학자예요. 유교적 어떤 이념을 지키면서 살아가셔야 되겠죠. 바로 의로움을 지키며, 의로움을 자허하고, 자허한다는 게 뭐 허락한다 이런 뜻인데, 아무튼 의로움을 지키며 살아간다 이런 얘기겠죠. 요순 지도를 즐기니, 요순, 이것 요순도 들어봤어야 됩니다. 자주 나와요. 자주. 중국의 상고시대 때의 임금인데요. 요임금과 순임금이라는 아주 치세를 잘, 백성들을 잘 살게 해줬던 그런 훌륭한 임금들이에요. 그래서 요순시대, 뭐 요순시절 이런 말이 나오면은 태평성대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태평했던 그 시대의 도를 지키면서 살아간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순지도를 즐기니 내 몸은 속인이지만, 내 몸은 비록 속세의 사람이지만 마음만은 신선과도 같구나라고. 자, 지금 대구도 되어 있고 대조도 되어 있죠. 마음은 신선처럼 살아간다라는 바로 자기 삶에 대한 자부심이 드러나는 겁니다. 자부심. 내 마음은 신선과도 같고요. 진계가 지척이지만 지척이 또 천리로다라고 하네요. 자, 이 부분 여러분들 또 시험에 내고 싶은 부분입니다. 잘 체크해 보세요. 일단 대꾸되어 있고요. 그죠? 자, 진계라는 시어가 나오는데요. 이거 뭐 진세라고도 나오고 홍진이라는 말로도 자주 등장을 합니다. 이때 사용된 이 진이요. 진, 먼지, 티끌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먼지가 자욱한 세계, 세상, 붉은 먼지 다 속세를 부정적으로 이야기할 때 사용되는 말들이에요. 자, 진계, 진세, 홍진 다 속세를 부정적으로 일컫는 시어들입니다. 자, 그래서 속세가 지척이지만 가깝지만, 이 가깝다라는 건 물리적 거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물리적으로는 가깝지만 이 지척이 또 천리로다라고 이야기하네요. 자, 가까운 게 천리라는 건 약간 좀 먼 거리를 얘기할 때 이야기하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나라 이 한반도가 삼천리 화려강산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3분의 1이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먼 거리죠. 그죠? 자, 가까운데 멀다. 가깝지만 멀다. 이게 뭐예요?
표현상 우리가 뭔 뜻이지? 약간 모순적이야. 하지만 그 속에 의미가 숨겨져 있는 거죠. 우리 역설법이라고 합니다. 자, 요런 거 시험에 내기 좋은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체크하시고요. 자, 바로 이 역설적 표현을 통해서 지척이 천리로다. 바로 가깝지만 속세가 가까이 있지만 멀리 하고픈 마음을 이야기하는 거죠. 심리적 거리입니다. 부귀공명을 추구하는 것이 다 부질없다. 속세와의 거리감, 또 거부감을 표현한 것이다 라고 해석할 수도 있겠습니다. 속세에 대한 거리감을 역설적 표현을 통해 지척이 천리로다 라고 표현했어요. 자, 그래서 세속을 멀리하면서 자연 속에서 소박하게, 아까 뭐였지? 단표누왕의 삶을 지향하는 모습. 됐죠? 자, 우리 거의 다 봤어요. 자, 4줄 남았네요. 그죠? 자, 그래서 내가 가진 이 뜻, 소박하게 속세를 멀리하면서 살아가려는 그런 내 뜻 높이려니 제 몸은 스스로 자중하게 되고 신중하게 언행을 조심하게 되고 이런 뜻입니다. 일체의 다툼이 없으니 시기할 리가 누구인가? 시기할 리가 없다라는 얘기겠죠. 다툼, 시기 이런 거는 속세에 비일비재한 것들이에요. 그죠? 이때 당쟁이 얼마나 심했겠어요. 그죠? 당쟁이 심했던 그 시기입니다. 자, 뜬구름이 시비가 없고 날아가는 새가 한가하다라고 했어요. 자, 여기서 우리 또 출제 포인트. 뜬구름 긍정인 것 같아요? 부정인 것 같아요? 그냥 뜬구름이라고 하니까 뭐 떠있고 뭔가 헛되고 부질없고 이게 부정적인 시어 아닌가? 요렇게 생각이 들 수 있거든요. 이런 거를 선생님들이 시험에 잘 냅니다. 자, 여기서 뜬구름이요. 다른 시에서는 좀 부정적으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서는 시비가 없다라고 하잖아요. 시비가 없다. 시비, 시시비비. 옳고 그름을 따지는 속세의 소리예요. 자, 이거 보라색으로 체크한 건 다 속세와 관련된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속세의 이런 시끄러운 다툼의 소리가 없는 것. 긍정이에요. 긍정. 바로 자연을 의미합니다. 자연. 이 자연에서의 삶은 시비가 없어요. 그리고 자연에서 날아다니는 새는 어때요? 한가해요. 자, 그래서 자연물의 모습을 통해서 화자가 지향하는 삶의 모습을 드러내는 겁니다. 시비가 없고 한가한 여유로운 삶을 지향하고 있구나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남은 생이 얼마런고 이 안이 즐거운가?
즐겁다라는 거겠죠. 이렇게 자연에서 살아가는 것이 즐겁다. 삶에 대한 만족감 드러나네요. 만족감. 자, 그래서 세속을 떠나 살아가니 다툼도 없고 나를 시기 질투하는 이도 없고 시비를 가리는 소리도 없고 한가롭고 여유롭고 만족스럽다라는 것으로 해석하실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에 요거 헷갈릴 만한 시어니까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은일가사입니다. 은일가사. 율곡 이이 선생이 은거하면서 지었던 세속적인 욕망을 모두 인연을 끊고 던져버리고 자연에서 은거하는 소박한 삶을 노래한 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낙지가라는 시. 다른 시들이랑 이렇게 묶어서 내기 굉장히 좋기 때문에요. 여러분들도 뭐 이황, 그래도 우리 조선시대 최고의 유학자들이 쓴 시들이니까요. 요런 시들도 수능에 출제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여러분들 체크하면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